얘 전화 안 터지는데? 원래 다 그런 거야. 걔가 귀찮아서 안, 그럴 거지. 생존자 찾았어? 아니, 우리가 다 둘러봤는데 여기 생존. 그럼 헬기네. 헬기는 못 타 지금. 그럼 빨리 가자. 가자. 자, 따라와. 그 할아버지 티비 봐도 돼요? 그래, 봐. 아, 리모컨이 어디지? 어, 잠깐만. 어, 여기 있다. 좀비 바이러스가 한국에만 퍼진 게 아니라 이웃나라까지 퍼졌습니다. 오늘은 북한과 일본을 관찰해 볼게요. 행운이 빈다. 그럼 북한을 보겠습니다. 오 분 뉴스 끝났습니다. 모두 안녕히 가십시오. 행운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일본에서도 그랬다고? 어.